뭐 볼륨 6를 올리려고 하더라도 지금 뭐 커뮤니티 가이드 위반해서 이게 실질적으로는 지금 그 경고를 두 차례를 동시에 먹어서 한 번 더 하면 이게 그 자료가 다 날아가기 때문에 일단 잠가 놨는데 아, 뭐가 보여도 참 올리기가 힘드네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원하는 내용만 들어라. 그러니까 우리가 참 그 언론의 자유가 있고 뭐가 자유가 있다고 하지만서도 참 여러 가지 악용 사례들이 있죠. 사람들의 입을 막는다던가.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잘 또 본인이 너무 한쪽 말만 듣지 마시고 또 여러 자료를 찾아보려는 노력을 좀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. 그래서 exosome하고 COVID 19하고 나와 있는데 여기 diameters inside cell에서 그 사이즈가 나왔는데 500 나노미터라고 똑같고 나와 있고요. Diameter outside cell에서 바깥쪽 그 세포의 그 diameter가 100 나노미터, 100 나노미터 똑같습니다. Receptor ACE-2 해서 똑같고요. 그 contains RNA, RNA. 그러니까 exosome이라는 게 이제 RNA 내부에 있는 뭐 particle, 예, 뭐 이런 아주 작은 단위죠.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Found in 해서 어디에서 또 했나더니 lung, 또 폐에서 똑같이 <clears throat> 이런 거를 보면은 아, 참 이게 그 우리가 알고 있는 바이러스인지 exosome인지 COVID 19하고 연관관계가 좀 보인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자, 언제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냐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뭐 이거 1818로 딱 나왔네요. June 26 해갖고 아, 나 14이면 77 해갖고 제가 아, June July 아, June 6, 6이네요. 6, 1, 6, 12 14 77 맞네요. <clears throat> 77 14에다가 4 18 666 그러니까 1818 18이에요. <clears throat> 이거 제가 예, turnoffyourtvvolube 뭐 그 지금 뭐 6는 올릴 수 없기 때문에 자, 1818하고 자, 여기가 이게 6이겠죠. 그럼 2, 6 10이니까 14겠죠. 14 더하기 2 더하기 2니까 4겠죠. 하면 18이기 때문에 결국엔 181818이라는 것은 단순히 그 삼각형 upside down 뿐만 아니고 하나가 더 들어간다는 얘기인데 자, 이게 큰 의미를 가집니다. 이거 이런 그림이 있어요. 그 이것을 잘 이용하는 애가 <clears throat> 그 녀석 누구죠? 그, 뭐, 사타니스트들의 대부들이 요런 거를 이용을 하는데, 그거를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그래서 이제 업데이트는 이제 또 이뤄졌다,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, <clears throat> 그, 제목부터가 벌써 <clears throat> China CDC, 예, 그 중국 질병관리본부에서 하는 말이, Virus strain from the Beijing cluster different from the one in Wuhan. 우한에서 발견된 이제 클러스터 그 사이즈 크기가 다르다라는 거예요. 바이러스. 베이징에서 발견된 거하고 우한하고는 다르다. 이렇게 되면 이제 또 얘기가 엄청 길어질 겁니다. 왜냐? 점점 점점 좀 늘어나겠죠. 뭐 그 문제 반응 해결들이. 제 생각은 그래요. 그래서 CDC said to report publish on Friday, 금요일 날 발표를 했고 caused by animal the Chinese. 이게 지금 그 여기 또 바이러스의 실체에 대해서 얘기하면 이게 유튜브가 날아가기 때문에 뭐 더 말씀 못 드리겠지만 좀 알아보셔라. 우리가 airborne 바이러스가 없다라는 말을 왜 하는지 그런 것들을. 그래서 좀 안타깝게도 뭐 빨리 장밋빛 전망을 내놓으신 분들은 <clears throat> 그게 아니다. 이런 뉴스가 이제 딱 나오게 되면은 이제 결정적으로 그 해외 뉴스 언론 이런데 목을 매는, 특히 한국 같은 상황에서는 아예 그냥 그 눈먼 그런 게 돼버리기 때문에 그 뭐 과학계만 봐도 그렇죠. 뭐 나사에서 얘기하는 게 모두 사실인 것 마냥 해서 전부 내보내는 이런 mind controlling. 그래서 참 안타까운 부분이 있는데, 자, 여러분들의 목숨을 노리는 사람이 정말 없을까? 그 왜 아젠다 21이 나왔을까? 인구 감축을 왜 그렇게 외교에서 첫 번째로 꼽아야 된다고 헨리 키신저가 얘기했을까? 조금만 생각해 보면 다른 시각이 열립니다. 아, 자, 그리고 제가 <clears throat> Turn Off Your TV 볼륨 7으로 넘어가서 거기는 이제 건강 정보만 올리려고 그러는데, 참 죄송한 얘기지만 이제 인간 쓰레기들이 좀 이게 보여요. 특히 이제 자신이 그 속여야 되는데 제가 또 많이 이제 폭로를 하죠. 특히 이제 우주과학에 대해서. 그러니까 미쳐버리는 거예요, 이 사람들이. 어떻게 해서든 입을 막아야겠다 하갖고 한다라는 꼼수가 이제 뭐 어떻게 해서든 정크 메일을 보낸다던가 뭐 협박성 메일을 보내, 이게 단데, 이 사람들이 그렇게 떳떳하다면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. 참 뭐 밝히면 되는데 그걸 못한다 이거죠. 그러니까 왜 그럴까? 못 밝히는 게 아니라 밝힐 수가 없어요. 예를 들어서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ISS가 있다. 미 우주정거장이 있다. 상공 여러분들 400km까지는요. 그 중력의 90%가 그대로 그냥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, 당연히 떨어져야지. 어떻게 빙글빙글 우주에서 그렇게 유영하다 무중력이라고 그런 말이 있을 수가 없다 이거죠. 요까지 하고 말씀드리도록 하고요. 아, 더 책이 나왔습니다. 이제 조만간에 ISBN이 지금 발급받아갖고 조만간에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요. 이달 빠르면 이달 말 해서 문자 최면이 나오고요. 또 그도 여러분들의 사랑에 이제 힘입어서 사랑한다 평평한 지구가 3세에 돌입하게 조만간에 3세에 돌입할 것 같습니다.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요 책을 잠깐 보여드리면, 자, 문자 최면이라는 것은 이렇게 생겨서 최면에서 깨어나는 방법은 오직 하나, 책을 덮는 방법밖에 없다. 아주 충격적이게. 아이고, 이거 잘못돼 갖고 당신인데 그 빼갖고 하여튼 뭐 업데이트를 하기로 했. 지금 뭐 적도에서는 배가 이렇게 가야지 정상이라 그러는데, 아무튼 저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평평지구는 계속해서 이제 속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둥근지구라고 이제 속여서 여러분들의 목숨까지 갈취하겠다 이건데, 안 속아 넘어가면 좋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